나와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리파입니다. 저번에 만들었던 공룡을 로봇 모드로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일단은 요런 앞발을 두 개 떼주세요. 그 다음 목도 떼주시고요. 머리는 이렇게 붙여주세요. 그 다음에 아 제가 심심해서 꼽아봤어요. 이거는 이렇게 떼주시고요. 이건 자체로 떼주셔서 여기다 붙여주세요. 팔에. 그 다음 이렇게 해주시고요. 요걸 요렇게 꼽아주세요. 이렇게. 그 다음 요 발 두 개를 떼주셔서 여기다가 붙여주세요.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반대쪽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세요. 그 다음 이 발, 발과 발을 떼서 이렇게 붙여주세요. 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그렇고요. 자, 그 다음 여기 두 개를 결합시키고 여기도 결합시켜주세요. 그러고 그리고요, 이렇게 이렇게 대충 해주시면요 돼요. 다음에는 집게 로봇을 만들 거예요. 짜잔, 제 동생 작품입니다. 야, 인사해야지.
응? 안녕하세요.